하늘이시여, 하나님, 신이시여. 저는 우주의 절대신 하나님의 능력과 이 세상 천지창조하심을 믿습니다. 백 살을 기준으로 팔십이면 수면 시간을 빼면 삼십 년 남은 생의 절반에서 행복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이 얼마나 될까요? 저는 수많은 불운 속에 인생을 헛되이 살았지만 하늘이 저희 집안, 저희 불안에 악의 구렁텅이 조금이라도 행운이나 복이 오면 바로 차단 잘하십니다. 그리고 저의 불운이 하늘의 기쁨과 즐거움이라면 어차피 저 또한 신의 작품이니 좀 더 큰 불운과 불행을 주십시오. 저희 집안도요. 그냥 잠결에 목숨을 가져가시면 좋을 것을 못하러 아침에 눈을 뜨게 만들어 더러운 목숨을 구걸하게 만드시는지 간단히 요즘 좋은 건 많잖아요. 심근경색, 심장병 좋은 건 많은데요. 꼭 안 가르쳐 줘도 아실 텐데 꼭 이렇게 글로 써야 아시는지요. 끝없는 추락에 이제 더 이상 추락할 것은 제 목숨 가져가는 즐거움을 느끼시고 그 즐거움에 그하게 술 한잔 하세요. 저의 불운과 끝없는 추락이 하늘의 즐거움이라면 저는 오히려 기쁘니 더 깊은 불운을 주세요. 이렇게라도 그동안 삶의 고마움을 조금이라도 갚고 싶습니다. 하늘이시여, 저가 잠들면 바라옵건대 눈 좀 안 뜨게 해주십시오. 밤새 안녕 되게 해주시고 혹이나 제 목숨에 장기 중 조금이라도 쓸만한 게 있다면 혹시 갓 태어나면서 선천적 기형 애기나 신장이 안 좋은 분들, 이런 분들에게 주세요. 저의 마지막 사랑의 부탁입니다. 저가 눈을 감았을 때 눈 좀 영원히 안 뜨게 해주십시오. 여기까지 살게 해주셨으니 이걸로 감사합니다. 더 이상 비참하게 목숨을 구걸하는 삶이 안 되게 도와주십시오. 이걸로도 감사합니다. 선하고 착하고 이런 사람 불운해서 목숨 빼앗아 가지 말고 제 목숨을 가져가시고 차라리 딱 한 명이라도 그들을 살려주십시오. 추락 추락 이제 더 이상 추락할 곳 없이 일 미터 바닥이 바로 앞인데 일 미터 남은 게 바로 잠들었을 때 내 목숨 가져가는 것이니 제발 잠들었을 때 고통 없이 죽게 해주십시오. 번개탄 피워서 소주 십이 병 먹고 문 잠그고 잠들면 밤새 안녕 간단한 것 잘합니다. 그러나 소주를 먹어야 하고 술도 사야 합니다. 이 또한 귀찮고 하늘이 보기엔 오히려 술 사고 번개탄을 사니 혹시나 행복을 나한테 주는가 오해를 할 수 있을지 오히려 저가 걱정이 됩니다. 그러니 그냥 밤새 안녕하게 도와주십시오. 죽기엔 빠른 청춘. 구걸안하니 내 목숨 가져가서 제발 새로 태어나는 수많은 생명들에게 병에서 해방되게 제 신장에 쓸만한 것 있으면 능력을 발휘하셔서 엔 슬래시 일로 나누어 주십시오. 저는 오십 평생 살 만큼 살았고 죽을 고비도 하늘의 도움으로 몇 번 감사하게 받은 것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때 죽었으면 사람들 관심이라도 끌어서 수많은 사람들이 조심해야겠다. 이런 마음이라도 들게 하면 이 또한 좋은 일인데 뭐하러 살려주셔서 이리저리 힘든 삶을 살아가게 만드십니까? 하늘이시여, 오늘 밤도 기회 있습니다. 한 번 더 장부에 잘 적어두셔서 오늘은 제발 부탁이니 잊어버리지 마시고 꼭 밤새 숨을 거두어가게 도와주십시오. 말이 시가 된다고들 하는데 더 이상 추락할 곳이 없는 사람에게는 말이 시가 되는 것을 행복으로 생각하니 저의 마지막 소원을 들어주십시오. 그리고 저는 하늘에 가면 술 한잔 따라 드릴 테니 그때 한 번 더 즐거움을 가지십시오. 그래야 저도 기뻐하는 모습을 바로 앞에서 보면 저 또한 즐거울 텐데. 오늘은 저가 새벽 세 시 삼십 분쯤 잠시 눈을 붙일 텐데 꼭 기억해 두십시오. 오늘 밤을 안 넘기게 도와주십시오. 이것도 아깝고 손해다 싶으시면 혹시 지나가는 건물 안에 누군가 선한 사람이 곧 닥쳐올 불운이 있다면 저를 차라리 그 자리서 죽게 하시고 그 사람을 살려주십시오. 혹시나 글이나 쓰고 알리려고 하는 이상한 생각 이렇게 생각지 마시고 오늘 밤에 능력을 발휘하셔서 그냥 저가 잠들었을 때 삼백육십오 일 쉬지 않고 뛰는 제 심장을 거두어 가시게 도와주세요. 십 분이면 충분합니다. 이 정도 능력도 안 됩니까? 당신의 능력을 믿사오니 오늘 밤은 행하여 주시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십 점 팔이일팔 점 팔구칠이.